사실 그 데모데이라는 기회를 일단 얻게 된 건 너무나도 큰 기회인 것 같고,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현업을 챙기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준비에 대해서 좀 집중을 많이 못하게 되는 <laughs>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워커스하이의 대표 김충희입니다. 잘 되고 있냐, 아니면 어떻게 좀 진행해봐라, 정신적인 창업자의 멘탈 관리도 많은 도움을 받았고 POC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도 만들어주시고 저희 워커스하이가 좋은 기업이 되어가지고 그 성과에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나만의 스토어를 만들어가는 워커스하이의 김충희입니다. 리테일의 혁신 과정을 보게 되면은 소비자와 스토어 간의 거리는 계속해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즉 1차 산업혁명 시대, 조선시대에는 내가 필요한 물건을 사기 위해서 왕복 30리를 걸어가야만 했고, 2차 근대 시대에는 동네마다 생겨난 슈퍼마켓으로 인해서 하루에 한 번씩 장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3차 신유통 시대에는 편의점들이 생기면서 제가 5분, 10분만 걸어나가도 원하는 상품을 살 수가 있게 되었고요. 4차 온라인 시대에는 내가 원하는 상품을 바로 문 앞에서도 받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음은 어떤 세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저는 오늘 넥스트 리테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온라인에서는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있는 구글의 retargeting 광고, 내가 좋아하는 컨텐츠만 딱 집어가지고 추천해주는 넷플릭스의 큐레이션, 나한테 필요한 혜택만 모아서 골라주는 아마존의 CRM, 이러한 기능들을 왜 오프라인 스토어에서는 만나볼 수가 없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 유통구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고객이 과거에 무슨 제품을 구매했는지 데이터 수집이 어렵고 고객과의 1대1 연결고리를 구축하기가 매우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는 로케이션을 혁신해서, 즉 불특정 다수가 방문하는 로드 샵이 아니라 특정 소수가 반복적으로 생활하는 공간 안에 AI와 IoT 기반의 마이크로 스토어를 통해서 온라인에서만 받아볼 수 있던 그런 기능들을 오프라인에 접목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저희가 대상으로 하고 있는 고객들은 약 3천만의 직장인, 이들은 하루 중 깨어있는 시간의 대부분을 집이 아닌 밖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무실이나 숙박, 스포츠 같은 시설에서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직장인들이 반복적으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런 공간 내에 나의 취향을 이해하고 있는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나만의 스토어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워커스하이 스토어를 운영하는 프로세스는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먼저 공장에서 찍어낸 양산형 제작 방식이 아니라 실내 인테리어 환경에 맞춤형으로 제작된 스토어에 도착하게 되면은 사원증이나 QR, 지문과 같이 간단한 방식으로 개인 식별하게 되고, 내 취향이 반영된 상품을 냉장고 문을 그냥 열어서 꺼내기만 하면은 AI가 자동으로 상품의 종류와 수량을 카운팅하고 자동으로 결제까지 시켜주게 됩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조사에서 가지고 있는 좋은 혜택들을 고객한테 전달할 수 있는 CRM 기능까지 제공하게 됩니다. 이처럼 저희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공간 관리자, 제조사까지 공간을 구성하는 모든 이해관계자들에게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의 역량을 기반으로 글로벌 공유 오피스 위워크 국내 전지점과 계약 체결을 완료하였고, 롯데호텔은 4성급 국내 전지점에 스토어를 이미 설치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야놀자와도 무인스토어 운영 계약을 체결해서 지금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는 공유 오피스, 대기업, 글로벌 startup, 그리고 특급 호텔까지 글로벌 리딩 기업으로부터 먼저 선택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대상으로 하고 있는 고객은 20대부터 40대, 상품 트렌드에 민감한 약 700만 명의 직장인, 2.4조 원의 시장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수익 구조는 사용자와 제조사 양쪽으로부터 수익 확보가 가능한 모델을 가지고 있고, 안전마진 이외에도 광고비나 CRM 중개 수수료, 판매 중개 수수료 등과 같이 upside가 다양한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롯데 사내벤처 출신의 분사기업인데요. 저희는 작년 6월 달에 분사해서 L-CAMP 프로그램을 거치면서 급격하게 성장을 하였습니다. 현재는 월 매출액 1억 7천만 원, 월 구매 건수는 약 1만 건, 그리고 회원 수는 약 6천 명, 재구매 고객 비중은 약 63%로 네이버나 배달의 민족과 거의 비슷한 수치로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토어 비즈니스는 제조사 커뮤니케이션부터 스토어 제작까지 식품 제조사나 아니면 유통사들이 참여하기에 매우 좋은 비즈니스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식품 제조사들은 자사 제품 외에는 취급이 어렵고, 유통사의 경우는 데이터 취급 한계뿐만 아니라 규제로 인해서 시장에 진입하기가 힘든 구조입니다. 이러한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저희 워커스하이는 end-to-end value chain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저희는 롯데칠성 최초의 온라인 부서를 셋업하고 리드했던 co-founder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롯데칠성에서 마케팅, 온라인 신사업 부서장으로 근무하였고, 저와 함께 온라인 부서를 신설했던 두 명의 co-founder와 함께 회사를 설립하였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온라인에서만 만나볼 수 있었던 샐러드 정기구독과 같은 이런 서비스들을 오프라인 마이크로 스토어를 통해서 받아볼 수 있도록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접점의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또한 기존의 음료 자판기 대비 평균 7배 그리고 최대 20배 이상의 높은 수익성을 기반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핵심 역량을 솔루션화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통해서 더욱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3년 내 연매출 100억, 5년 내 1000억까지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래 유통의 이제 핵심이라는 아마존고 같은 경우는 결제를 혁신해서 편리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넥스트 리테일은 로케이션을 혁신해서 나랑 가장 가까운 곳에서 초개인화된 상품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저희 워커스하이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나만의 스토어를 만듭니다. 감사합니다.